국내에 알려진 육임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일본의 아부테산 방식과 나머지 한 가지는 중국 고법 청대 이전의 방식입니다. 이 두 가지를 크게 나누는 방법은 귀인접지와 길흉의 판단 요소입니다. 첫 번째는 시간에 따른 일간의 천을 귀인이 되는 십이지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귀인의 위치가 달라지게 되므로 나머지 천장들의 순행 역행도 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길흉의 관점이 십이지지에 의한 생극제화가 아닌 천을 귀인을 중심으로 나열된 십이천장에 의거하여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일본 아부테산 방식의 생극제화의 관점으로 본다면 아극자 재성 아생자인수 비와 일간을 중심으로 보는 관점이며, 중국 원래의 방법으로는 귀인 태상은 백일, 등사백호를 대흉의 관점으로 길흉을 판단하게 됩니다.
육임의 핵심은 열두 신장이다. 신은 장을 떠나지 않고 장은 신을 떠나지 않는다. 하지만 장은 신보다 중요하다. 신은 생극권을 행사하고 장은 주재권을 행사한다.
는 말을 끝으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육임 상담과 수강 문의는 한은택 선생님.